여보세요.
여보세요.
<laughs> 왜 다 인사하고 마이크 꺼요? 춘식아, 너가 보여줘. 너의 짬바를 보여줘.
네, 제가요? 제가요? 아, 저 그런 거 없어요.
<laughs> 기본으로 먼저 해볼까요? 전 생각해놨어요.
네.
네.
<laughs> 승일이 아이디 왜 이래?
네? 아, 왜 저만 닉네임이 정상적이에요?
<laughs> 아우.
정상적이란다. 아, 저만 왜 달라요?
<laughs> 너만 정상적이래. 이제 자기가 비정상인 것도 모르는 수준에 왔다. <clears throat> 어?
응?
야, 이거 주제가 되게 상당한데? 나나양님이 가장 귀여운 순간.
어?
어? 아, <laughs> 아 정말. 아, 개 귀여워. <laughs> 귀엽게 삐진 나나양님. 아, 근데 아!
어?
이런 게 있었나? 어? 아, 나한테 안 오는구나. 이거 4번밖에 안 도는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주제가 아예 안 올 수도 있네. 개 귀엽다.
<laughs>
야, 이씨. <laughs> 너 왜 모르는 척해, 라라가. 너 왜 평양 얘기할 때 모르는 척해? 나 이거 춘식인 줄 알았잖아. 어?
제가 혹시 몰라서 잘라 드렸습니다.
<laughs> 아, 방송의 안위를 걱정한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. 아. 아.
<laughs>
아, <laughs> 춘식이. 아, 야, 너무 귀엽다. 이렇게 그리는 거. 옛날에 춘식이가 했던 다시 보기 같아. 개 귀엽네.
<laughs>
<laughs>
<coughs> 아, 다들 같은 생각이셨군요.
아.
<laughs>
<laughs> 야, 이게 약간 고혹적이야.
어허. 어.
<laughs>
어, 나나양님 그림
아. <laughs> 똑같은데?
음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뽀뽀짤이 많이 나올 것 같기는 했어. 어?
너무
아! 아, 이거 또 제일이 아니, 두 명이네. <laughs> 뚜나와 진아에서 고민 중인 나나야. 아!
아, <laughs>
<laughs> 바람. <laughs> 야, 이 짧은 시간 어떻게 이렇게 그리냐? 제 최애이기도 해요. 맞아요. 눈치가 좋네. <clears throat>
그 <laughs>
아.
접니다.
나 이거 춘식이의 그 다크한 속마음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니네.
저라고 생각하시나요?
아. <laughs> 아, 춘식인 줄 알았는데. 뚜나. 아니, 뭐야. 아.
아, 뭐야! 이게 아니었어? <laughs> 이게 두나야.
아, 내가 보고 싶은 건 이런 게 아닌데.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달달한 거 그리는 거 아니었어? 아, 이게 아니었구나.
그니깐요. 아.
음.
<laughs> 어쩐지.
이거 너무 기대돼요. 어? 오. 아, 이거 아, 승일아 섹시가 없어졌잖아. 아씨. <laughs>
<laughs>
아, 내 섹시 어디 갔어?
아, 섹시가 붙어있으면 정말 열심히 그렸을 텐데 아쉽게 됐네요.
아. 이거는 춘식이가 약간 힘을 덜 넣지 않았나, 저 흉부에.
아. 아하 아하.
흉부에 힘이 덜 들어가서 그래.
<laughs> 에이, 나나양님 존재 자체가 섹시인데 굳이 넣을 필요가 있나?
아, 아, 그럼 승일이가 잘못한 거구나.
그럼요. <laughs>
음.
아,
아, 저 있는 그대로 적었습니다.
어? 구슬 아이스크림으로. 야, 이게 뭐야? 뚜띠 꼬다리가 없어.
아이스크림 꽃. 너무 급했어요.
꼬다리가 없네. 아, 나 진짜.
그리는데 끝나서
<laughs> 응. 아. 아, 와, 귀여워.
귀여워.
그 이게 라라가 평소에 안 쓰는 색이라서 굉장히 달라 보여. <laughs> 개 귀엽네. <laughs> 지우를 먹는 나나양님.
아.
오. 라이프. 아, 이건 내가 그렸어 마지막이. 아, 이건 좀 아쉽다.
아,
귀여워.
아, 귀여워요.
귀여워.
그쵸? 잘 그리죠?
네.
그럼요.
그죠?
썸네일로 되겠어요.
어?
예?
<laughs> 그러면 넉오프 해볼까요?
음.
이게 점점 빨라지는 그거거든요. 이게 좀 스피디하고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나는 이거 이상한 거 아무거나 그려달라고 요구하는 나나양?
어?
약간 이런 느낌으로 했는데. 오.
아,
뭐? <laughs> 아, 김승희 손
이걸 그려줬구나.
아, 너무 급해서.
느려. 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아니, 생각보다 너무 없어, 시간이.
망했
<laughs>
맞아요. 갑자기 뒤로 가니까 시간이 엄청 빨라져가지고.
아니, 그림을 너무 오래 봤어요.
아,
아. 아니, 이거 그려주가 망했어로 바뀌었어? <laughs>
이제 보니까 알겠어요.
아, 누가 봐도 이거 그려준대.
이거 그려줘였구나.
어, 선을 먼저 따네.
<laughs>
아, 이건 쉬웠어.
얼마예요?
수고 많은 나나양. 아, 돈.
<laughs>
<laughs> 아. <laughs> 어.
알아들었으면 됐지.
오케이, 오케이.
그럼.
통했네. 돈 줘. 오. 어? 이거 돼지였어? 어? 이건 곰이잖아.
<laughs>
곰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, 돼지가 곰 됐어.
너무 바빠 너무 바빴습니다.
이런 이런. 아, 춘식아 너가 옳았다.
겁나요. <laughs>
라나가한테 문제가 있어 내가 봤을 때. 비밀은 뭐지? 모든 액션이 미스터리?
이거 그려놓으면은 조금 있다가 그 그린 게 사라져요. 그래서 위치를 어느 정도 대략 생각을 하고 그려야 돼요. 안 보여요, 그리는 게.
아.
아, 이거 하자. 이거 좋겠다.
이거를 내가 제대로 그린 건지 모르겠네. 컨트롤 Z를 했나?
아니, 뭐, 됐나? 괜찮나? <laughs> 사장님의 구두를 닦는 도미지. 오.
아,
<laughs>
<laughs>
나나양의 신발을 닦는 춘식.
<laughs> 멈춰 가지고 중간에.
이게 뭐야. <laughs>
<laughs> 아,
뭐
저 뭐야, 저 중간에 거미 같은 거.
아니 순간 춘식 씨 캐릭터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검색하고 왔는데 어디까지 그렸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
<laughs> 머리 가발 삐뚤어진 것 같이 됐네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제일 먼저 그렸어. 어? 왜 잘 그렸냐?
어?
잘 그렸어요.
오. 오.
아니 어떻게 다들 이렇게 잘 그리지?
아, <laughs> 야, 잘
<laughs>
<laughs>
그렸는데? 근데 팔이 없어. 너무 무섭다. 어? 얼추 맞네. 오. <laughs> 어? 이런 게 있었나?
아니 그리는데 위치를 까먹어서.
아, 무서워. 이게 뭐야? 무서워. 어쩐지 이렇게 됐더라.
이-
아, 오! 나 이 밑줄 어떻게 맞췄냐? 미쳤다. 개잘 그려. <laughs> 아, 우리 마지막 1판 하나 하고 그러면 오늘 마무리할까요? 어때요?
좋아요, 좋아요.
처음에 했던 거예요.
좋아요.
아 너무 아쉽다.
아, 아쉬워요.
영혼이 없어요. <laughs>
아, 아쉬워요.
어? 이거 과연 누가 가져왔을까?
이게 나야. <laughs>
<laughs> 아, 잠깐 옷이 되게 패션이 어허. 아. <laughs>
사장님 최고.
와, 와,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아, 행복해요.
와. 너무 행복해요. 이거 그 꿈자리 이거 사람들이 모르더라. 아. 나 아. 아. <laughs> 볼도 찌르고 있는데.
그,
아. 아. <laughs> 저 선 몇 개로 제로투 표현되는 거 너무 신기해. <laughs> 잘 그린다.
귀여워.
<laughs> 어. 내가 받은 건 좀 달랐는데. 오. <laughs> 오.
어,
아. <laughs> 아 이런 승리로 바뀌었네. 지뚜뿐 컷하고. <laughs> 아 귀여워라.
아, 어.
안녕,
아,
아,
안녕. 고생, 고생.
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어요.
<laughs> 안녕, 안녕.
어.
<laughs>